전국적으로 초하루 법회가 봉행된 지난 주말 조계종단에 결집된 원력으로 문을 연 세종시 광제사는 첫 정기법회를 열어 행정수도 포교 활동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광제사에 들어선 전통문화체험관도 사찰음식과 차문화, 명상, 인문학 강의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경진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행정수도 세종시의 전법중심 도량을 기치로 내걸며 문을 연 세종시 광제사가 첫 초하루 법회를 열었습니다. 음력 초하루를 맞아 광제사 대웅보전을 찾은 신도들은 스님의 집전에 맞춰 각자의 발원을 담으며 정성껏 부처님 전에 기도를 올립니다. 광제사 대웅보전 옆에 들어선 전통문화체험관 관장 동환스님은 조계종 백만 원력 결집 사업에 동참한 전국의 불자들을 위해 축원을 올리며 일일이 행복과 평안을 발원했습니다. 전통문화체험관은 초하루 기도를 마친 신도들의 휴식과 힐링을 위해 다양한 볼거리와 문화강좌를 마련했습니다.
세종 전통문화체험관에서 현재 명상 그리고 다도, 어, 사찰 음식 프로그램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진행될 프로그램은 어, 연등, 어, 또 단청 그리기, 어, 또 내지는 전통음악, 전통무용 등 또 예술적인 이런 또 감각, 정신, 한국의 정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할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전통문화체험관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배우고 체험할 뿐 아니라 누구나 언제든 찾아와 스스로를 돌아보며 사유하고 성찰할 수 있는 명상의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일 층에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천칠백 년 한국 불교의 역사와 문화를 감상하는 전통문화 상설 전시실과 인문학 특강과 기획 전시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인 다목적실, 어린이들의 독서 습관을 배양하는 어린이 열람실 등을 설치했습니다. 또 이 층은 지역 전통문화예술인들에게 활동 공간을 제공하는 문화체험실과 사찰음식 체험장을 꾸몄고 삼 층은 명상체험 공간인 선정실과 전통다도를 배울 수 있는 선다실을 배치했습니다. 특히 초하루 법회가 열린 이날은 사단법인 중정다례 교육원장 김미숙 교수가 진행하는 배례법과 녹차 우리기 등의 인사예절 수업을 포함한 한국예절 및 차문화 체험 강의의 첫 일정이 시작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잘 체험하기 어려운 것들인데 오늘 좋은 기회가 돼서 아이랑 같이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기분 좋았어요.
전통 문화 오늘 처음으로 체험을 했는데요. 어, 다도 체험하고 그리고 한복 입는 거, 또 예절 배운 예절 절하는 배우를 배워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또 이런 전통 문화의 체험을 우리 아이들, 아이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밖에 매주 토요일 법성스님이 진행하는 온가족이 함께하는 추석 음식 만들기 등의 사찰 음식 체험 강의와 매주 수요일 청주 용화사 연수원장 지장스님의 차와 함께하는 명상인문학 수업 강의도 개설됐습니다. 이들 강의는 입소문이 나면서 구월 참가 접수가 일찌감치 마감되고 시월 강의 교육 참가자를 접수받을 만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시의 전통문화 핵심 인프라인 광제사와 전통문화 체험관이 세계인이 함께 누리는 이른바 K문화의 거점이 될 것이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이경진입니다.